평안하세요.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참 좋은 한 날입니다. 주님을 기억함이 우리의 힘이 되고, 어, 주님을 기다림이 우리에게 소망이 되는 귀한 한 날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며 시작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내 눈을 열어서 주의 법에 기이한 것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보는 것처럼 믿고 살게 하시고, 어, 앞으로 올 약속을 오늘 내게 주신 약속으로 붙들고 사는 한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진다고 하셨는데 주님, 오늘도 주님의 말씀이 우리가 새롭게 되는 힘이 되게 하시고 소망을 얻게 되는 능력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붙드는 것이 주님이 길이고 진리고 생명 되셔서 하나님께로 가는 귀한 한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함께 읽으실 성경은 사무엘하 육 장입니다. 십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 말씀 받들어 읽습니다. 여호와의 궤가 가드 사람 오벳에돔의 집에 석 달을 있었는데 여호와께서 오벳에돔과 그의 온 집에 복을 주시니라. 어떤 사람이 다윗 왕에게 아뢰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하나님의 궤로 말미암아 오벳에돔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에 복을 주셨다 한지라. 다윗이 가서 하나님의 궤를 기쁨으로 메고 오벳에돔의 집에서 다윗성으로 올라갈새 여호와의 궤를 맨 사람들이 여섯 걸음을 가매 다윗이 소와 살진 송아지로 제사를 드리고 다윗이 여호와 앞에서 힘을 다하여 춤을 추는데 그때 다윗이 베 에봇을 입었더라. 다윗과 온 이스라엘 족속이 즐거이 환호하며 나팔을 불고 여호와의 궤를 메어오니라. 아멘. 어, 오늘 함께 주신 말씀을 중심으로 힘을 다하여 찬송이라고 제목을 정하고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어, 힘을 다하여 찬송하는 것이 어떤 걸까요? 어, 우리에게 힘이 있으면 그 힘을 다해서 찬송하는 그 마음과 그 태도와 그 일이요. 우리가 생각하는 힘이 있으면 그 생각으로 찬송하고요. 우리가 말하는 힘이 있으면 그 말하는 걸로 하나님을 다해서 찬양하고요. 우리 마음의 힘이 있잖아요. 그 마음의 힘으로, 오늘이라는 삶의 힘으로, 시간의 힘으로 힘을 다하여 찬양한 사람. 오늘 그 사람 다윗이 있습니다. 다윗은 찬송하는 사람이었고, 찬송으로 결정한 사람이었고, 그 결정을 진짜로 한 사람이었고, 목표가 그리고 삶의 가치가 찬송에 있었습니다. 아, 우리가 찬송은 할 수 있잖아요. 우리가 힘들 수, 힘든 환경에서도 찬송을 할 수 있잖아요. 아, 우리가 어, 그 뭐라고 그러지, 넘어지고 실수하고 뭐 잘못한 그 속에서도 하나님을 찬송할 수는 있잖아요. 아, 우리가 시간이 없고 바쁘고 분주해도 하나님을 찬송하는 일, 그것이 힘을 다하는 일입니다. 이 다윗이 어, 그 저기를 그 자기 집과 자기 성을 만들기 시작을 하면서 제일 먼저 하고 싶은 일, 해야 하는 일이 떠올랐습니다. 아, 그것은 언약궤를 가져오는 일이었습니다. 언약궤가 잠시 머무른 곳에 오늘 오베데돔의 집에 평안하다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오베데돔 집이 복을 받았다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아, 하나님이 언약궤를 올려올 수 있는 아주 귀한 때를 주시는구나. 그리고 그 언약궤를 자기가 가장 귀한 곳, 가장 중심이 되는 곳으로 모셔오는 일을 해요. 아, 우리가 흔히 이렇게 얘기를 해요. 아, 내가 지금은 바쁘고 정신이 없고 이 일이 있으니 이 일이 지나면 뭘 하겠다, 무엇을 해야지라고 얘기를 합니다. 같이 예배하는 일, 같이 섬기는 일, 같이 전교하는 일에도 아, 내가 지금 이렇게 바쁘니 요거 지나면 해야 되겠다라고 합니다. 다윗은요, 진짜로 그랬어요. 다윗은요, 이 도망다니는 일이 끝나고요, 정착하고요, 그리고 어, 전, 급한 전쟁들이 이, 이, 있어서 상대하고 난 다음에 진짜로 힘을 다하여 예, 언약궤를 모셔오는 일이 있었어요. 우리가 흔히 이렇게 얘기를 해요. 내가 마음만 먹으면 하지 뭐, 어? 마음을 안 먹어서 그래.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언제 마음을 먹을 건가요? 어, 어떤 마음을 먹을 건가요? 그리고 마음 먹으면 정말 하나요? 우리가 마음 먹고 해야 될 일이 무엇인지 오늘 다윗이 보여주는데요. 다윗은 마음 먹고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제일 먼저 올려오는 일을 해요. 기다렸던 일이에요. 마음 먹었던 일이에요. 근데 정말 하게 됩니다. 아, 올라오는 모습이요. 아, 올라오는 길에 소와 살진 송아지를 준비를 해요. 그래서 이 여섯 걸음 오면 거기서 또 그 소를 잡고 송아지를 잡고 양을 잡고 예배를 해요. 왜 여섯 걸음일까요? 예, 그 창세기부터 안식일들이 있었잖아요. 여섯 날 일하고 일곱 날째 쉬는 거예요.
아, 일곱 날째 쉴 때 일하지 않는 게 중심이 아니라, 일곱 날째 쉴 때 아, 내가 예배하는 그것보다 더 이날은 누구의 날? 주의 날이니까, 하나님의 날이니까 쉬고 예배한다. 여섯 걸음 걷고 이 일은 하나님의 일이니까, 이 찬송하는 일이요, 이 모셔오는 일이요, 이 단순히 이 언약궤를 끌고 와 오는 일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나님 되게 하시는 일이에요. 내가 예배하며 사는 사람, 예배하며 어, 지내는 사람. 우리는 코로나 이후로 이 예배를 생각하는 태도들이 달라진 것을 느낍니다. 이렇게 할 수도 있지, 저렇게 할 수도 있지. 어, 내가 어, 이렇게 사정이 있으면, 또는 우리 교회가 이런저런 일이 있으면 너무 쉽게 예배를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예배를 해주는 것처럼, 예배를 의무니까 하는 것처럼, 그리고 어, 내가 예배하니까 됐다 뭐 라고 생각을 하는데, 주의 날이어서 쉬는 거고요. 주의 걸음이니까 멈추고 예배하는 거고요. 내가 주님의 사람이니까, 내 시간이 주님의 시간이니까, 온 세상이 주님의 세상이니 우리가 예배하는 거잖아요. 다윗은 이걸 했던 거예요. 어, 찬송을 부르는데 전심으로 힘을 다하여, 이걸 아깝지 않은 거예요. 준비해서 양을 준비시켜놨다, 소를 준비시켜놨다가 힘을 다하여 하는 거예요. 그거 할 때마다 찬송하고 노래하고 했던 일이 있습니다. 정말 변할까요? 변했습니다. 어, 이 언약궤가 왜 돌아다녔습니까? 그 전쟁할 때 미신처럼 우리 깃발 세우듯이 언약궤를 가져다 쓰는 바람에 뺏겼던 거 아니에요. 그 뺏겼던 게 돌아갈 때 그냥 아무나 어, 옮겨놓으면 되지라고, 아무나 어떻게나 라고 생각해서 그런 거 아니에요. 그런데 한 여섯 걸음마다 제사를 드리는 다윗의 마음이 다시 선 거예요. 그러니 다윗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다시 서, 언약궤가 들어오는 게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사람이 된 거고요. 언약궤만 들어오는 것이 아니라 온 예루살렘과 나라가 하나님의 마음이 된 거예요. 찬송을 부르는 것은 우리의 가치입니다. 중요한 겁니다. 찬송을 부르는 것은 우리의 목표입니다. 찬송을 부르는 것은 우리가 당연히 해야 될 것을 떠나 주님이 주님 되게 하시는 일이 됩니다. 여러분과 제가 오늘 찬송을 부르는 날이 되길 원합니다. 찬송을 부르셔서 놀라운 일을 경험하는 날이 되길 원합니다. 주님이 내 주님, 여섯 걸음마다 주님이 되시고 내 언약궤가 어디에 와야 되는 걸 모셔드린 것처럼 우리의 기쁨으로 우리 주님이 되게 하시는 일.
그러면 예, 기쁨이, 주님 주신 기쁨이 우리 기쁨이 될 것입니다. 주님 주신 길이 우리 길이 될 것입니다. 나뿐만 아니라 오늘 다윗이 그랬던 것처럼 나뿐만 아니라 내 주위, 내 환경, 내 시간들이 하나님을 찬송하는데 같이 참여할 겁니다. 아, 이 백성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의 찬송을 부르게 하려 함이라. 찬송을 부르십시오. 내가 주님의 사람이 되고 주님이 나의 기쁨이 되고 내 시간이 주님의 것이 되고 어, 내 삶이 주님께 다시 드려지지 않겠습니까? 힘든 순간에도 찬송하기 위해서 힘내셔야 합니다. 기쁜 순간에도 찬송하기 위해 겸손하셔야 합니다. 분주한 순간에도 찬송하기 위해 마음을 모아야 되고요. 여유 있을 때 주님이 내 주님이 되기 위해서 찬송하셔야 합니다. 우리가 찬송하며 살기 위해 오늘을 주셨습니다. 찬송할 때 우리가 바른 길을 선택할 수 있고요. 주님이 주신 기쁨 가운데 선택할 수 있고요. 찬송할 때 관계도 새로워질 수 있고요. 찬송할 때 우리가 주님을 따라 살 수 있습니다. 찬송을 부르십시오. 마음 먹고 부르십시오. 예, 기다렸다 부르십시오. 힘을 다하여 찬송하는 사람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가 일처럼 할 때가 있었고요. 분주하다고 뒤로 밀어놨던 때가 있었고요. 아, 그리고 어, 소중히 여기지 않았던 때가 있습니다. 다윗의 마음을 오늘 우리의 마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찬송을 부르기 위해서 오늘 한날을 주셨으니 기쁨으로 찬송하게 하시고 정성으로 소중하게 찬송하게 하시고 어렵고 힘든 때에 주님을 부르게 하여 주셔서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고 주님을 기뻐하고 주님께 기쁨이 되는 귀한 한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말씀 묵상 함께 할 수 있어서 감사했습니다. 오늘도 찬송 부르면서 지내시고 주말과 주일도 찬송 부르며 지내는 귀한 때가 되기를 원합니다. 말씀의 샘은요, 다음 주간에는 한 주간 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한 주 건너서 그 다음 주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